네, 안녕하세요. 일산에서 기타 쉽게 알려드리는 남자 오부리킴입니다. 아까 전에 어떤 어르신께서 전화가 와서 기타에서 도레미파솔라시도를 도무지 못 찾겠다 알려달라고 그랬는데, 이 전화상으로 알려드리기도 힘들고 제가 유튜브에서도 많이 이 계이름에 대해서 강좌를 했지만 항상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오늘 정말 마지막으로 가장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핵심의 포인트는 계이름을 외우는 게 아니에요. 계이름은 외우는 게 아니에요. 기타는 특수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가 도면 여기도 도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선생님, 요 도와 이 도가 다른가요? 같은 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비극인 시작이 되는 겁니다. 기타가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현악기의 특징이죠. 그래서 요것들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접근해야 되는지, 무조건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외워야 됩니까? 가 아니고 좀 더 쉽게 접근하고 좀 더 오래 기억될 수 있는 방식으로 이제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기타를 배울 때 처음 해야 되는 건데, 대부분 이제 기타 한 10년, 20년 친 다음에 이걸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러면 제가 제안하는 방법은 일단은 6번 줄하고 5번 줄을 일단 먼저 외우라는 얘기예요. 6번 줄하고 5번 줄을 먼저 외우자. 그래서 여기가 파예요. 파. 여기가 파. 여기는 솔. 요거는 이제 외우실 수 있겠죠, 여러분? 이건 파예요. 이건 솔이에요. 이건 라예요. 요거는 시. 요거는 도. 시하고 도는 왜 뭐 한 칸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걸 반음 관계라고 하는 겁니다. 시, 도. 도에서 레를 익히고요. 레에서 미를 익혀요. 그러면 여기가 점이 두 개가 박혀 있는 게 보일 겁니다. 기타가 있으신 분 한번 보세요. 점이 두 개였나? 이게 왜냐하면 옥타브를 상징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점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6번 줄을 무조건 외우세요. 6번 줄을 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강의를 끊고, 끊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보세요. 끝까지 보신 다음에 이해가 안 되시면 한 번 더 반복을 해보세요. 자, 그래서 1단계는 뭐다? 6번 줄을 외우는데 미, 그러니까 파부터 외우시고요. 솔, 라, 시, 도, 레, 미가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하실 일은 뭐냐 하면 같은 음을 한번 찾아내는 거예요. 자, 같은 음을 찾는 연습이 가장 중요한데요. 자, 6번 줄하고 1번 줄이 같다라는 사실을 이제 배우셔야 돼요. 6번 줄하고 1번 줄이 같다. 그래서 여기는 뭐냐 이러면 여기는 파, 요거는 뭐냐 몰라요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게 파입니다. 요것도 같은 파예요.
예. 근데 막상 이제 요게 무슨 의미냐 하면 이게 뭐더라 이렇게 한창 이제 고민을 하시는데, 요 위에 솔이라고 아시는 분들인데 여기 솔은 모른다라는 거죠. 그게 좀 웃긴 거죠. 그래서 요거 솔과 요거 솔 같다. 그건 뭐죠? 라 같죠? 시죠. 시, 도, 도, 레, 레, 미, 미. 선생님 같은 거 같지가 않아요. 다르게 들려요 하시는 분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튜닝이 잘못되어 있는 경우, 두 번째로는 높은 도와 낮은 도가 다르게 들릴 수 있는데 어떤 좀 높게 들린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옥타브 관계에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옥타브. 그래서 낮은 도, 높은 도 이렇게 해서 미, 물론 여기도 또 옥타브 미가 있고 또 가장 더 높은 옥타브 미가 있겠죠. 2옥타브. 두 번째 높은 도를 이제 2옥타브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여기서 6번 줄과 1번 줄은 구조적으로 같은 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가장 중요한 얘기는 뭐냐? 자, 여기 같은 음을 가지는 구조를 또 하나 파악해야 돼요. 여기가 파죠. 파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가 옥타브를 건너서 여기가 파예요. 파. 파, 파. 어떤 분들은 여기다가 막 스티커를 붙여놓고 여기다가 파 뭐 붙여놓고 솔 하등 도움 안 됩니다. 차라리 안 적어놓고 자기가 찾아보는 게 저는 오히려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파, 파죠? 솔이죠. 여긴 솔이라고 아까 외웠잖아요. 그러면 솔이 어디예요? 여기 솔. 그건 라죠. 여기는 라. 외웠죠? 여기에 라. 요렇게 잡아보면 좀 쉽지 않을까요? 요런 관계. 그래서 나중에 이런 식으로 주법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옥타브 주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같은 음을 치는 건데 좀 높게 들린다고 해서 옥타브라고 하는 거예요. 라. 그 다음에 여기가 시예요. 시. 그래서 같은 음은 여기 시죠. 그리고 여기는 도. 여기는 선생님 근데 시하고 도는 왜 또 반음인가요? 이게 음악적으로 이제 여러분들 배우셨겠지만 반음 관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시하고 도는 반음 관계는 기타에서는 한 칸이에요. 시, 도, 도 됐죠? 그리고 레. 여긴 도하고 이제 시도는 됐으니까 이 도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도에서 레 두 칸. 레하고 여기는 또 레가 같죠.
너무 이제 눈이 흐릿흐릿해서 막 밑에 칠 수도 있는데 이제 4번 줄을 치는 거예요. 레, 그 다음에 미, 미가 되죠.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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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12플랫 이상으로 넘어갔는데 왜 쳐요? 그냥 쳐보는 거예요. 그거 따지지 마시고, 따질 분은 나가세요. <laughs> 자, 농담입니다. 끝까지 한번 잘 보세요. 이제부터가 중요해요. 그래서 같은 음에서, 자, 여기 이게 무슨 음이냐 이렇게 물어요. 모르겠는데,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여기서 이 대각선을 보시는 거예요. 그게 파라고 했잖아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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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이게 무슨 의미냐 이렇게 물으면 뭐더라? 아, 멍 때리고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시는 분이 있는데, 이게 솔이죠. 요렇게 대각선을 보는 솔, 솔. 요거는 무슨 의미죠? 잘 모르겠죠. 그럴 때는 요게 아까 그 법칙에 봐서 이게 라니까 라가 되는 거예요. 라, 라니까 반대로 보는 거죠. 이거는 뭐죠? 이걸 했을 때 요걸 한번 볼게요. 이게 뭐냐 했을 때 대각선으로 시, 시가 되죠. 이거는 이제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를 때는 여기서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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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의미냐? 레, 미. 그래서 4번 줄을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는 6번 줄을 이미지 트레이닝 해서 그걸로 찾아내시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아까 전화 주신 어르신분께서 계 이름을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기타를 샀는데 이게 무엇에 쓰는 물건인지 잘 몰라갖고 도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진짜 완전 생기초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교본책을 딱 보고 했는데 책을 보니까 막 눈이 흐릿흐릿하고 뭔 소린지도 하나도 모르겠고 그러신 분들은 제 영상을 한번 보세요. 지금부터 앞으로 잘 설명드릴 테니까. 기타 지판을 이해하는데 무조건 무식하게 도레미파솔라시도를 막 외우고 막 도레미파솔 이렇게 하시는 방법도 좋지만 나쁘다라는 게 아니에요. 이 방법도 있지만 일단은 기타의 구조를 먼저 익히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즉 무슨 말이냐? 같은 놈끼리 배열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기타 구조를 알아서 음을 익히는 거예요. 그래서 기타를 너무 모르겠다, 완전 나는 초짜다 하시는 분은 여기 일단 6번 줄만 외우는 거예요. 무조건 파, 솔, 라, 시, 도, 레, 미. 근데 거꾸로는 잘 모르겠는데 그럼 거꾸로도 연습해야 돼. 미, 레, 도, 시 하지 말고 도하고 시는 한 칸이랬죠. 도, 시, 라, 솔, 파 이렇게 됐죠. 그래서 요거를 외워갖고, 근데 어떻게 1번 줄이 같은 녀석이었네?
파, 이것도 파잖아. 솔, 솔이네. 랄라, 시시, 도도, 렐레, 미미. 그러니까 벌써 6번 줄 외웠고 1번 줄 외웠네. 근데 4번 줄도 같다더라. 어떻게? 요 같은 밑에 칸이 아니고 이 대각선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같은 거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파니까 파네. 그럼 벌써 6번 줄, 4번 줄, 1번 줄까지 줄 3개나 벌써 내가 외웠잖아요. 구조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혹시 이해 안 되세요? 이렇게 설명했는데도 이해 안 되시면, 아, 진짜 제가 정말 이해 안 되시는 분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말이 뭐 빠르다, 아니면 뭐 어떤 분은 또 말이 느리다, 아니면 잔말이 많다, 뭐 이렇게 너무 뭐 그분들 다 맞춰드리기 정말 쉽진 않은데, 어쨌든 간에 진짜 최대한 쉽게 앞으로 이제 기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돈 내고 배우세요 이렇게, 아니면 근처 학원 가세요 하면 뭐 시골이니까 뭐 학원이 없고 돈이 없어서 뭐 내가 일하지 않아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제 봉사 차원에서 좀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한 번만 보지 마시고 계속 반복해서 보시고요. 좀 광고도 좀 봐주세요. 어떤 분들은 뭐 광고가 왜 이렇게 많냐, 뭐 집불 뭐 알려주는 것도 없는데 광고가 많다 이렇게 또 따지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 뭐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모르겠지만 저한테 진짜 대놓고 또 그렇게 얘기하시면 제가 또 여린 마음에 또 상처를 받을 수도 있죠. 어쨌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모르시면 이제 댓글 달아주시고요. 아, 오늘 배운 거는 알겠어 이런 생각 드시면 뭐 고맙다고 좀 댓글 달아주셔도 괜찮고요. 이 사용된 기타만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토고의 MF, M자는 마호가니라고 했죠. 마호가니고 여기 픽업이 달려있고 튜닝기도 달려있어요. 그래서 소리가 작은 기타를 좀 선호하시고 좀 어깨 결리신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요 기타를 치는 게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뭐 한번 소리 한번 들려드릴까요? 요런 반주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도 네, 멈춥시다. 자, 이게 저작권에 걸리는지 모르겠습니다. 가는 세월 이런 멜로디를 한번 쳐봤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런 소리 나는 기타다. 그래서 혹시 필요하신 분은 저렴한 기타니까, 저렴하기보단 착한 가격의 기타니까요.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은 요청해 주시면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릴게요.